안녕하세요. 저는 소보로 대표 윤지현입니다. 소보로라고 하면 빵집 이름인가 싶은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희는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소리를 보는 통로를 줄인 말이고요. 저희는 음성인식 기술을 활용해서 말소리를 실시간으로 자막으로 볼 수 있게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지금은 청각장애 학생분들께 실시간으로 자막을 지원해드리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작년 봄에 출시 이후로 지금은 약 450곳 이상의 학교, 직장, 기관 등등에 공급이 되어 있고요. 학교에 있는 청각장애 학생들 또는 직장에서 회의를 해야 되는 청각장애인 직장인분들이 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25이고요. 창업하기 이전에는 포항공대 창의 IT융합공학과에 재학 중이었고요. 3학년까지 학교를 다니다가 4학년 때부터 좀 길게 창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고2 때부터 코딩 수업이 있었는데요. 코딩을 잘 할 수 있게 되면 문제 해결을 더 잘할 수 있는 도구를 갖게 될 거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 뒤로 IT 분야로 관심이 생겨서 대학교 입시를 해야 될 때 전공을 한다면 IT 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우선 했었고, 고등학생 대상으로 캠프를 열어주신 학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캠프에 참여하고 재학생분들이랑 교수님들 뵈면서 되게 잘 맞는 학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IT 분야의 융합적인 인재를 양성한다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다른 과에 비해서 자유롭게 과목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었고 학과의 도움을 많이 받았었어요. 학부 때 IT 관련해서 프로젝트 과목들이 좀 있는데 처음에는 행복한 거울이란 프로젝트를 했었고요. 거울처럼 내 얼굴이 보이지만 조금 더 미세하게 행복한 표정으로 실시간으로 바뀐 이미지를 송출해주는 프로젝트였어요. 현대인들의 팍팍한 <laughs> 하루를 낫게 하기 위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거울 속에 내 비친 모습을 보는데 여기서 표정을 살짝 변화시키면 약간 더 밝고 행복한 모습으로 송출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때 내가 인식하는 느낌은 어떨까? 어디 쓰일지 잘 몰라서 그대로 프로젝트가 끝났었고요. 그게 첫 개발 프로젝트였었습니다. 그 다음 학기 프로젝트 때는 좀 쓰일 만한 걸 만들어야겠다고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소보로였는데, 대학교 때는 청각장애 학생이 있으면 전체 수업 내용을 타이핑하는 도우미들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체적으로 적어줄 경우에 분위기를 따라가기도 좋고 수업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지원이었어요. 그런데 초중고 때는 그런 게 없었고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직장 생활에서도 타이핑 도우미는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서 그 전후에 전반적인 시간들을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조악하지만 수업 때 나오는 말을 받아 적을 수는 있는 최소 수준의 결과가 나왔는데 실제로 수업에 도움이 될지가 너무 궁금했어요. 그거를 들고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청각장애인분들을 그때부터 많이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되게 신기해하셨고 조악한 수준의 프로토타입이지만 어쨌든 미래에 잘 출시가 돼서 좀 어릴 때부터 수업을 들을 때 썼으면 좋겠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직장에서의 회의, 전화통화 등등 평소에 불편했던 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상의 곳곳에 쓰임새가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작년 봄에 출시 이후로 지금은 약 450곳 이상의 학교, 직장, 기관 등등에 공급이 되어 있고요. 또 올해 매출은 약 6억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법인이 세워진 게 지금으로부터 딱 3년 전이거든요. 휴학을 하고 포항을 벗어나서 서울로 올라오게 됐었고요. 그때 네이버 D2SF라는 좋은 사무실에 입주를 시켜주셔서 일단 사무실비가 무료였고 라면 자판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라면을 거의 얻어먹으면서 소보로 팀이 입주한 다음에 한 달 라면 값이 10만 원 정도 더 나온다고 핀잔을 주실 만큼 거기 기대서 겨우겨우 살았었고, 그 뒤로 법인이 세워질 때는 지금의 CTO님이신 최승만 개발자님을 그 사무실 안에서 만나게 됐어요. 추석 때 연휴 지나고 입사하시겠다고 하셔서 더 앞으로 많이 발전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추석 때 딱 아버지가 투병이 시작됐어요. 폐가 갑자기 섬유화되고 있다. 2달 정도 투병하시고 돌아가셨는데 그때 잠깐 마지막으로 흔들렸던 것 같아요. 이대로 창업을 지속하는 게 맞을지, 집에 잘 못 가기도 했고 그렇다고 소보로가 그때까지 뭔가 이뤄놓은 게 많지도 않았으니까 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휴학하고 집에서 뒹굴렀으면 더 나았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사업자 등록을 하러 올라가야 회사가 딱 세워지는 거였는데 그 사이 텀이 되게 길어요. 한 3주 정도를 사업자 등록을 못하고 부산에 계속 있다가 그래도 일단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마지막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할 때 유언처럼 수첩에 적어놓으신 게 있었거든요. 그거를 봤는데 저랑 오빠한테 어떻게든 앞으로 잘 헤쳐나가리라 믿는다 그렇게만 간략하게 써 있어가지고 그 당시 어쨌든 헤쳐나가려면은 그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방금 만들어진 회사를 잘 키우는 거가 제일 중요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뒤도 안 돌아보고 다시 서울로 와서 사업자 등록 마저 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3개월 동안 기억이 거의 없어요. 잘려 있어요, 기억들이. 그리고 다행히 자금 떨어지기 직전에 소풍에서 투자해주시고 투자 받고 나서 겨우 숨쉬게 돼가지고 그 뒤로는 무사히 커왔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게 3년 전이라 지금은 되게 무뎌졌는데 오히려 제가 소보로 회사에 더 많이 의지하고 있구나를 느끼고 있어요. 지금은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요. 제일 큰 거는 팀원분들이었던 것 같고요. 개발자님 개발 잘 만들어주시고 고객팀에서 청각장애인분들 워낙 자주 만나시면서 소통하시고 지난 3년 동안 팀원분들의 고생이 엄청 많으셨고 소풍이랑 D3 주빌리 투자사에서 팍팍 밀어주셔서 사업에 필요한 도움들을 그때그때 주셔가지고 그런 동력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3년 정도 지나고 지금 팀을 보면 15분 한 분 한 분 되게 소중하게 모았거든요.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안정감도 있고 내일도 오늘 같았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소소한 행복감이 있습니다. 요즘 되게 사소한 거에도 즐거움을 느끼는데 소보로 영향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댈 곳, <laughs> 평생 직장 삼고 싶은 곳. 이게 없었으면 저는 뭘 하고 있었을까요?
청각장애인 분들도 워낙 다양해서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분도 있지만 일부만 들리는 분도 있고 높낮이에 따라 다른 분도 있고 조금씩은 들리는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요. 자막이 있다는 건 우선 농인분들, 난청인분들 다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되는 거라서 소보로는 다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청각장애를 가진 학생들은 더 교육 격차가 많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되어서 인터넷 강의로 수업을 접하다 보면은 입모양도 잘 안 보이고 기계음으로 수업을 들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거기다가 마스크까지 쓰는 경우는 특히나 입모양이 더 안 보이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더더욱 자막이나 다른 통역 수단들이 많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보로가 가진 미션 중에 하나는 소통이 필요한 모든 순간에 함께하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이 있는데, 청각장애인분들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모든 순간에서 자막 지원이 있으면 좋겠다 싶을 때 항상 소보로가 먼저 떠오르고 실제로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서울대병원 같은 큰 병원의 이비인후과 진료실에도 배치가 돼 있고 한 30개 넘는 대학교에서 기본 지원으로도 구매해주시고 전국의 교육청 단위로도 배포가 되고 있으니까 점점 그 영역들에 스며들어가는 느낌은 들거든요. 그게 더 널리 확산됐으면 좋겠고, 그보다 조금 더 큰 비전은 AI가 잘 활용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는데, 저는 제일 필요한 곳이 보조공학 분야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보통 장애인을 위한 기술을 보조공학이라고 하는데, 저는 AI가 더 급속히 발전하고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는 상태가 될수록 가장 필요한 곳에 먼저 연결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평소에 접했을 때 더 좋은 서비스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분야에 처음 접목되면은 앞으로도 AI가 방향을 정할 때도 보조공학 쪽에 활용되는 사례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소보로가 내년도에 준비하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교육 분야 타겟으로 만들었던 소보로 탭 에듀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초중고 교육청에 납품하기 위한 특화된 제품이고요. 그래서 전국의 초중고에 배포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내년에 또 공격적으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기존의 청각장애인 고객님들께서 양방향 소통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표현하기 어려운 상태이더라도 태블릿 제품 안에서 빠르게 내 표현을 할 수 있는 소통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니즈를 반영해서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장을 확장할 수 있게 타입X라는 신사업 런칭을 했어서 내년에 또 공격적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타입X는 녹음 파일 주셨을 때 인공지능 초안을 직접 검수해서 100% 정확도로 만들어드리고 메일함으로 스크립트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제 막 시리즈 A 라운드를 오픈했습니다. 열심히 IR을 하고 있어요. 소보로 팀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투자사분이 계시다면 만나 뵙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